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도리입니다. 현재 저는 간헐적 단식을 육십육 일 동안 십육 대 팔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육 주차인 사십사 일이 되었습니다. 저번 삼 주차 영상 이후로 이십이 일 동안 신체적으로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제가 간헐적 단식을 했던 그 과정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오늘 아침에도 보건소에 가서 엑스스캔이라는 기계를 통해 신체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 이게 일 일차 때 받았던 신체 검사지고요. 그리고 이게 이십이 일차 때 받았던 신체 검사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사십사 일차인 신체 검사도 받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신체적으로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자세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는 체중입니다. 이십이 일차 때는 육십팔 점 구 킬로그램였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육십육 킬로그램가 되면서 이 점 구 킬로그램가 감량이 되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육 점 칠 킬로그램가 감량이 되었습니다.
체질량 지수는 이십이 일차 때 이십삼 점 삼 킬로그램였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가 되면서 영 점 구 킬로그램가 감량이 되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이 점 삼 킬로그램가 감량이 되었습니다. 체지방률은 이십이 일차 때 이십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이십일 점 이 퍼센트가 되면서 일 점 육 퍼센트가 감소가 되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삼 점 팔 퍼센트가 감소되었습니다. 근육량은 이십이 일차 때 사십구 점 이 킬로그램이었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사십팔 점 일 킬로그램이 되면서 일 점 일 킬로그램이 감소가 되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이 점 이 킬로그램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복부 비만입니다. 이십이 일차 때 내장지방 레벨이 팔 단계였는데 사십사 일차 때도 팔 단계가 되면서 큰 변화가 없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일 단계 정도가 감소가 되었고요. 내장지방 면적은 이십이 일차 때 칠십삼이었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칠십이 되면서 마이너스 삼 정도가 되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구 센티미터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복부 비만율은 이십이 일차 때 영 점 팔삼이었는데 사십사 일차 때도 영 점 팔삼이 되어서 큰 변화가 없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영 점 영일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내장 지방량은 이십이 일차 때 이 점 일 킬로그램이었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일 점 팔 킬로그램이 되면서 영 점 삼 킬로그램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영 점 칠 킬로그램이 감소가 되었네요. 피하 지방량은 이십이 일차 때 십삼 점 육 킬로그램이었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십이 점 이가 되면서 일 점 사 킬로그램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삼 점 오 킬로그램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부위별 근육 발달입니다. 삼 주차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근육도 손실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영양과 대사입니다. 이십이 일차 때는 기초 대사량이 천사백팔십삼이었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천사백육십오가 되면서 열여덟 칼로리가 감소가 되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삼십육 칼로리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일일 필요 열량은 이십이 일차 때 이천이백팔십사였는데 사십사 일차 때는 이천이백오십육이 되면서 이십팔 칼로리가 감소가 되었고요. 일 일차와 비교했을 때 오십육 칼로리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체중 감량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었고요. 체지방도 전체적으로 감소가 되었고 이번에도 삼 주차 때와 마찬가지로 근손실이 일어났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기초대사량과 일일 필요량도 어느 정도 감소가 되었네요. 네, 이렇게 신체적으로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보셨는데요. 이번에는 간헐적 단식을 제가 어떻게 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차 때와 마찬가지로 사 주차, 오 주차, 육 주차 때는 하루에 한 끼를 먹고 단백질 보충제를 한 잔을 마셨습니다. 가끔씩 그 하루에 한 끼를 조금씩 먹게 됐을 때는, 어, 단백질 보충제 말고 한 끼를 더 먹어서 하루에 두 끼를 먹을 때도 있었습니다. 공복 시간대는 블랙커피, 차, 그리고 물을 마시면서 공복감을 많이 줄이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삼 주차 때와 마찬가지로 몸에서 어느 정도 간헐적 단식이 적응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공복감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체적인 변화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제가 근손실이 일어났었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게 지난 영상 이후로 제가 운동에 대한 강도를 좀 많이 높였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손실이 일어났네요. 제가 그러면 저번에 어떻게 운동을 했는지 한번 보시러 가보실까요?
네, 이렇게 저는 주로 맨몸 운동 위주로 운동을 하는데요. 스쿼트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중량을 높여야겠다는 필요성이 있어서 덤벨 스쿼트를 하고 있었는데, 다음 육십육 일차 리뷰 때는 맨몸 운동이 아닌, 어, 헬스장에 있는 기구들로 통해서 정말 열심히 이번에 한번 운동을 해봐서 다음 영상에는 근손실이 일어나지 않게끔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좋은 동기부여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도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